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.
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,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. 샬롬, 오늘은 오월의 거룩한 첫 주일입니다. 특별히 가정의 달을 맞아 어린이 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. 오늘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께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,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일 장 팔 절부터입니다. 아이들아, 아버지의 훈계를 잘 듣고 어머니의 가르침을 저버리지 말아라. 진정 이것은 머리에 쓸 아름다운 관이요 너의 목에 걸 목걸이이다. 아이들아, 악인들이 너를 꾀더라도 따라가지 말아라. 그들이 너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. 함께 가서 숨어 기다렸다가 이유를 묻지 말고 죄 없는 사람을 죽이자. 스올처럼 그들을 산채로 삼키고 무덤이 사람을 통째로 삼키듯이 그들을 통째로 삼키자. 우리는 온갖 값진 것을 얻게 될 것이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의 집을 가득 채우게 될 것이다. 너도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 사이에 돈주머니는 하나만 두자. 아이들아, 그들이 이렇게 말하더라도 너는 그들과 함께 다니지 말고 네 발을 그들이 가는 길에 들여놓지 말아라. 그들의 발은 악으로 치달으며 피 흘리는 일을 서두르기 때문이다. 무릇 새가 보는 앞에서 그물을 치는 것은 헛수고이겠거늘 그들이 가만히 엎드려서 지키고 있으니 제 피나 흘릴 뿐이요 숨어서 기다리고 있으니 제 목숨이나 잃을 뿐이다. 무릇 부당한 이득을 탐하는 자의 길은 다 이러하니 재물이 목숨을 빼앗는다. 아멘. 부모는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. 하나님을 떠나 이집트에서 우상숭배를 하고 노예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된다고 명령하십니다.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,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의 말씀, 쉐마 이스라엘입니다. 이스라엘은 들으십시오. 주님은 우리 하나님이시요 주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. 당신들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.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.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 우리도 반드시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가르치지 않는다면 자녀는 하나님을 저버리게 될 것이고, 그래서 부모는 매 순간마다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훈계해야 합니다. 솔로몬도 아들을 위해 잠언을 기록하며 교훈하고 있습니다. 아버지의 훈계를 듣는 자녀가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녀는 아버지의 훈계를 잘 듣고 어머니의 가르침을 저버리지 말아야 합니다. 아버지의 역할과 어머니의 역할이 다릅니다. 어머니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을 살아가는 법을 가르칩니다. 아버지는 자녀들이 어머니의 가르침에 어긋나고 있을 때 훈계로 다스립니다. 자녀들이 가장 아름답게 여겨야 할 것이 부모님의 훈계와 가르침입니다.
당장은 가르침 받는 것이 힘들고 훈계가 싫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그 말을 듣는 것이 나를 잘되게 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. 세상은 온통 악합니다. 뉴스를 보면 인간이 저렇게까지 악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 하나님의 자녀들은 악인들이 유혹하고 꾀더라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. 당장은 그 순간이 즐거워 보일 수 있고 내게 유익을 줄 것이라 생각이 들겠지만 결국 나를 망하게 하는 속임수임을 알아야 합니다. 악인들은 숨어 있다가 죄 없는 사람을 죽이고 남의 것을 빼앗아 부를 축적하자고 유혹합니다. 돈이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라고 악인들은 말합니다. 그런 말을 듣고 영혼까지 팔아 사기를 치고 부정을 행하고 이득을 취하는 사람들, 결국은 망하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의 자녀는 이런 유혹이 올 때 악한 모양이라도 버려야 합니다. 그런 유혹과 생각이 들어올 때 여러분을 유혹하는 사람이나 환경에서 떠나야 합니다. 그들이 가는 길에 발을 들여놓아서는 안 됩니다. 악인들은 피 흘리는 일을 서두르고 다른 사람을 짓밟아서 잘 살려고 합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이런 사람들은 새가 보는 앞에서 그물을 치는 헛수고에 불과합니다. 남의 눈물을 흘리게 해서 부자가 된 사람들은 반드시 피눈물을 흘리게 되고 목숨을 잃게 될 것입니다. 결국 돈 때문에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. 돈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돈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다른 사람을 짓밟아 눈물을 흘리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악을 따르는 자는 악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. 부모는 자녀들에게 이와 같은 지혜를 가르치고 자녀들은 이 지혜를 듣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안전하게 지키실 것입니다. 내 영혼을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둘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샬롬.